예, 계속 하겠습니다. 생각보다는 간단한, 간단하게 끝나지는 않지만은, 아, 중요한 거기 때문에 계속 해보겠습니다. 계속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 이 사람, 이분은 그래서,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어, 그분께서는 모든 것들을 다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는 그분께서 그분이 가진 모든 지혜를 가지고, 어, 모든 걸 결정하셨지만, 결정하실 수 있지만은 그날과 그 시에 대해서 주님에 대한 이 모든 것들을 어느 사람에게 이렇게 다 이렇게 그 나타낼 수, 나타낼 수도 있지만은, 아, 그렇게 결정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런 뜻에서 이렇게 아들 예수님이 모른다는 것을 의미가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다는 뜻이죠. 왜냐하면 주님께서 그랬죠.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오시잖아요. 그러니까 주께서 호령으로 내실 때는 주님이 이 땅에 뭐예요? 예, 우리를 들어 올리시기 위해서 휴거로 오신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은 완벽하게 한 분이십니다. 성령님과 성삼위 하나님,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들 예수님은 전혀 모르고 하나님 아버지만 안다는 뜻이 아니고, 그 예수님도 모든 것 안에서 모든 지혜를 다 갖고 있지만 그분께서는 그날과 그, 그 시를 어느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그런 것으로 그렇게 계시하는 것으로는 결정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이렇게 이분이 이제 해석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솔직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지자도 아니고 선지자로서 나는 이렇게 내 자신을 그렇게 공포하는 것도 아니다. 나는 다만 이렇게 그 하늘에게 사인을 통해서 이십삼 일 있었던 이 사인을 보면서 이, 이, 이 사인을 이미 있기 전에 이 사람이 이런 그, 어, 하나님 말씀을 연구한 것을 올렸기 때문에 그 전에 이제 이미 지금 지난 때 우리는 이걸 다시 확인하고 있고, 제가 이 광야의 소리에 잠깐 소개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그때만 해도 구월 이십일일 나팔절과 이십삼 일 이렇게 하늘의 사인을 전부 다 영어권에서는 휴거다고 휴거라고 보니까 한국에서도 또 한두 명 또 약간 징조만 보는 자들이 이런 것을 가지고 휴거라 해가지고 또 지금 또 바뀌고 있을 것이지만 어쨌든 그분들 일 등으로 예수님의 신부가 될 수 있을지 그건 모르겠어요. 그러나 다 큰 구원 휴거로는 어쨌든 동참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일 등으로 우리가 어린 양의 신부가 되어서 예루살렘 성에 가는 것은 그렇게 징조만 보고 따라온 사람들하고는 사실은 관계가 없을 수 있다는 이제 슬픔이 있다는 걸 꼭 아시고, 아직 휴거가 발생하지 않은 이 시간이라면 여러분들은 이 성경 육십육 권과 예수님의 그 말씀과 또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했던 예수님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깊이 묵상하며 그 말씀 안에 큰 성숙을 이루어서 주님의 신부로 들림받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래서 이분은 구월 이십삼일이 사인이 이제 있었고 동시에 이렇게 붉은 용의 이러한 그 나타남도 있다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퍼즐로 이렇게 맞춰보니까 아, 자기는 이렇게 시월 오일로 이렇게 초막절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이때 결국은 붉은 용이 이 산에 이 해산한 여인 여인이 해산한 사내 아이를 삼키려고 할 때 그때 동시에 이 세상은 급, 급, 급속도로 destruction, 파괴가 오고 어떤 파괴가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하늘의 별들이 막 쏟아지고 막 이런 것이 나타난다고 하니까요. 근데 동시에 주님께서는 뭐예요? 아들 사내 아이는 사내 아이는 교회를 신부를 들어 올라간다는 겁니다. 동시에 이 세상은 뭐예요? 전쟁이 이제 브레이크 아웃 되겠죠. 전쟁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뭐 남북 전쟁이든 뭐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그 이것은 해산의 그 고통은 그 전 세상은 전쟁이 수반되고 우리는 기쁨으로 하늘의 공중으로 주님을 만나서 하늘 보좌로 태어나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이 성령 안에서 영의, 성령의 귀에 들어가신 말씀으로 여러분이 잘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지적인 동의와 뭐 자꾸 의심과 이런 것이 있다면 여러분들 지금 치열한 영적인 싸움이 있다는 걸 아시고 절대 사단 루시퍼의 유혹과 그 쉽게 말해서 혼동하게 하는 이런 것에 여러분 분별하시면서 아주 오직 예수님만 따르고 성령님의 음성만 들으면서 마지막 나팔에 정말 일 등으로 주님께 부름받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 이분은 보십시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연구한 것 중에 하나는 이렇게 분명히 휴거 그 신부들이 이렇게 구출이 있을 것인데 에, 그것은 다니엘, 다니엘 십이 장 이제 삼 절을 이렇게 보네요. 어, 지혜로운 사람은 하늘의 별과 같이 궁창이 별, 궁창이 별과 같이 빛날 것이요. 어, 그렇게 말씀했죠. 여기 보면 그 많은 사람들을 오늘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사람은 에, shine like the bright brightness of the heavens라고 했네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사람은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난다는 말씀을 여기 인용하면서 가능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에, 이렇게 휴거 때에 구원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하네요. 마치 오늘 우리가 일 등 신부가 되지 못하면 우리가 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서 기도해야 할 때에 그들이 죄가 어쨌든 사함받고 함께 일 등 신부는 아니더라도 환란에 떨어져서 처참하게 육신을 죽고서 벗어날 곡으로 연단장을 거쳐오는 이러한 처참한 전혀 이제 신분이 다른 자로서 천국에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래도 일 등 신부는 아니지만 살아서 변화돼서 휴거 성, 휴거 백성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가더니 일 층, 이 층천에 최소한 올라가는 백성들이라도 이 마지막에 저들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최소한 저와 여러분들이 아는 사람들은 최소한 함께 이름을 조목조목 또는 아직 이름이 떠오르지 않는 분들은 주님은 아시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주의 피를 의지해서 간절히 우리 아버지 앞에 기도를 많이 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이제 하늘에 이러한 그 큰 대기, 큰 사인은 매우 중요한데요. 여기 또 반복되고 있네요. 이게 하늘의 창세기 일 장 십사 절 이 징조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의 징조가 나타난 것이고, 그것이 바로 어 구월 이십삼일 날 어, 유대력으로 나팔절 이틀 후에 일어난 것이다. 확실한 이것까지는 모두가 지금 동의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때든지 나팔절일 때 휴거라고 그들이 말했고 그런 것이 실현되지 않았다는 것도 그거 일어날 줄 아는 사람들, 에이 그냥 나 말씀만 보고 휴거 기다릴래 이렇게 하는 사람들 사실 실망한 사람들이거든요. 그 실망은 절대 주님이 기뻐하는 건 아닙니다. 실망은 사단 마귀가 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혹시 실망하거나 주님을 덜 사랑하거나 아예 난 내 방법대로 주님을 믿거나 섬길라 이런 사람들은 역시 굉장히 그 위험한 영성의 영적인 위치에 있다는 걸 보면서 바짝 여러분의 그 영적인 영적인 군화를 바짝 매시고 어, 주님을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여인이 지금 그, 그 이제 임신이 끝나고 이제 그 해산의 고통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막 쉽게 말해서 사내를 탄, 탄생시키려고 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게 하늘의 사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동시에 이와 같이 red, red dragon이라는 붉은 용이 계시록 십이 장에 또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돼요. 동시에 나타나, 나타나거든요. 근데 문제는 요것이 시간이 이분은 이제 다섯째 인이 떼어지면서 십이 일 후인 이렇게 또 십이 일 다섯째 인이 떼, 떼진 다음에 또 여섯째 인이 떼질 때까지 십이 일이 걸리는데 그 십이 일이 바로 시월 오일에 걸치는 초막절이며 그때 이 여섯째 인이 떼지면서 우리가 계시록 육 장에 보면은 말이죠. 그 여섯째 인이 떼지잖아요. 그러면서 하늘에 큰 소리로 떠나가고 막 이런 사건을 휴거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약간 이제 어떤 면에서는 모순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휴거가 일어난 다음에 주님께서 하늘 보좌에서 우리와 우리가 보는 데서 첫째 인을 떼시기 때문에 흰말이 나타나서 적그리스도가 공적으로 나타난다. 우리는 거기를 보지만 사실 어떤 면에서 일곱, 여섯 개 인까지는 우리가 그것은 주님이 뛰시겠지, 뛰시는 것이지만 시고, 시간적으로는 그렇게 우리가 꼭 하늘에서 보여야 할 이유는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섯째 인은 이 환란의 전체적인 것을 다 한꺼번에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왜냐하면 일곱째 인이 떼어지면서 일곱 나팔로 이제는 구체적으로 그 뭐예요? 환란이 칠 년 동안 환란이 구체화되는 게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 다섯, 여섯째 인까지는 이 환란에 대한 전체적인 총체적인 걸 보여준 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하늘 보좌 올라가서 첫째 인을 띄는 걸 본다라고까지 고집할 필요는 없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잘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인이라는 것은 모든 걸 총체적으로 보여준 거기 때문에 이분은 여섯째 인이 띄지면서 이렇게 시월 오일이 되고 그때 하늘의 삼분의 별들이 막 떨어지고 사탄 마귀가 발악을 하고 못 가게 하고 우리는 우리 예수님의 그 놀라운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로 공중으로 변화돼서 강제로 치어 올라가게 된다. 승리를 하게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자, 이해 가시죠? 자, 그렇습니다. 좀 넘어 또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게 다른 사인이 또 나타난다고 하잖아요. 하늘에 지금 그 여인이 해산하는 것만 우리가 구월 이십삼 일에 집중한 다음에 그냥 에이, 끝났구나 하고 지나가지만 그게 아닌 겁니다. 그 사인이 동시에 되면서 묘하게 우리 유대력이 가을절기가 구월 이십일일 날 시작되고 이틀 후에 이 사인이 시작됐다면 지금 어떻게 해요? 계속 예, 진행되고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맞죠? 동시에 우리는 이렇게 하늘, 하늘 사인에도 이렇게 분명히 붉은 용의 사인이 나타나고 영계의 아이 붉은 용 사탄 루시퍼가 그렇게 이 땅에서 첫열매인 신부들을 못 나가게 하면서 계속 영계에서 지금 참수하고 있다는 건 맞죠? 그렇습니다. 그 다른 이적이 보였다는 걸 여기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보세요. 그래서 이거 삼키려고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삼키려고 하잖아요. 그죠? 여자 앞에 서서 나면 이제 먹겠다. 쉽게 말해 삼키겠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이 사인이 시간적으로 보면 보세요. 여기 보면 그렇게 사인이 나타났고 이십삼 일 날 그래서 이 해산의 고통을 하는데 다음에 보면 이것이 어떤 언제 끝나면 이렇게 그 시월 십삼 일까지 가는 게 마치 이게 뭐로 연결됐냐면 그 초막절이 끝나는 십삼 일, 이때는 십이 일까지 끝나거든요. 보세요. 오 일부터 일주일간 초막절을 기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십이 일이 끝나잖아요. 그러면 십삼 일이 뭐냐면 칠 일 다음에 팔 일째가 또 완벽하게 명절 끝날이 끝날이라고, 끝날 큰날이라고 하거든요. 제가 여러 번 얘기했죠. 이해 가시죠? 그게 바로 여덟 번째 날이니까 십삼 일 날 끝난다는 걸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전까지는 분명히 뭔가 이 사탄 마귀도 이 레드 붉은 용도 이, 이 사내 아이를 chasing하면서 다시 말해서 뒤쫓아오면서 어, 못 가게 하면서 하늘별을 쏟아내릴 것으로 그것이 바로 초막절과 일치하는 걸 보면서 주님께서 이 신부들을 들어 올리고 신부들이 기도하는 일반 백성들도 계시록 칠 장, 칠 장의 큰 환난에 나오는 큰 무리같이 나올 수 있는 확률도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계시를 받는 선지자들이나 이런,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쓰는 분들은 딱 이렇게 선포를 할 수 있지만 우리같이 계시를 받고 말씀을 받아 쓰는 종들이 아닌, 저도 이런 종들인데 성경을 연구하거나 말씀을 보면서 계속 하나님의 예수님의 오심을 살피고 연구하는 종들은 이렇게는 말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가 이단이라는 독 잘못됐다고 할 필요는 없거든요. 왜? 그만큼 이 절기를 통해서 그런 것을 보여주고 모든 말씀이 일치가 되니까 우리는 초막절을 기대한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해 가시죠? 음. 그래서 이렇게 계시록 육 장에 보면 좀 아까 보니까 이와 같이 보세요. 아주 이 사람은 중요한 걸 여기 발견했네요. 보면은 이렇게 여섯째 인이 떼어질 때 보세요. 아주 큰 지진이 있었습니다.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이 지금 블랙, 태양이 어두워져 버렸어요. 개기일식보다도 더 심각하게 완전히 까맣게 되면 블랙, 완전히 태양이 turned black 됐어요. 지진과 나면 얼마나 기급, 기급, 기급 초풍하겠어요. 세상 사람들이. sackcloth, sackcloth라는 건 완전히 그 검정 천이 있잖아요. 그런 것 같이 갑자기 밝은 태양이 까맣게 됐다는 겁니다. 단순히 이건 개기일식과도 다른 거예요. 그죠?
검정 헤어, 그 머리카락 같이. 그리고 여기 보세요. Whole moon turned blood red라고 해서 이거 whole moon이 단순한 달이 그렇게 된 게 아니라 만월이 갑자기 어떻게 했어요? 빨간 달로 변해버렸어요. 희한하죠? 그러면 이번에 이 팔월, 시월, 시월 오 일이나 사 일은 분명히 이틀간은 분명히 뭐예요? 한 삼 일 정도는 full moon이 뜹니다. 이번에 추석 때. 추석은 분명히 우리나라 추석은 말이 추석이지 초막절입니다. 원래 초막절. 형제 나라인 유대와 똑같은 초막절인데 우리나라에 와서 추석으로 조상신을 섬기는 걸로 사탄 마귀가 바꿔놨기 때문에 그렇지. 이건 분명히 초막절입니다. 근데 초막절이 여러분이 예를 들면 달을 구경하는 달이 완전히 빨갛게 변하면서 여러분 그럼 모든 사람이 기절 초풍하겠죠. 이번에 그런 일이 안 나타난다고 볼 수도 없어요. 또 나타나든 안 나타나든 중요한 건 아니지만 우리는 그렇게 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잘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만큼 모든 징조는 everyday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는 자들이 복되다 그런 말을 여러분에게 증거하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뿐만 아니라 별들이 하늘에서 fall 뭐래요? The stars in the sky fell to earth. 그러니까 지구에 별들이 떨어져요. 왜 떨어지겠어요? 계시록 십이 장에 예, 붉은 용이 사내 아이가 탄생하면 삼키려고 집어 던진 게 바로 이때 일어나는 거예요. 계시록 육 장에 여섯째 인을 뛸 때. 그러니까 이때 휴거가 일어난 것 동시에 세상은 아수라장이 되는 거예요. 보세요. 자연재앙인 지진이 나타나고 태양이 검어져 버리고 대낮에 그리고 태, 밤에는 또 이 full moon인 이 보름달이 완전히 피피까지 돼버리고 그 다음 별들이 막 떨어지고. 자, 이게 바로 뭐예요? 계시록 십이 장에 큰 용 붉은 용이 사내 아이는 교회와 첫 열매들을 못 가게 막는 브레이크라고 보는 거. 그러나 주님은 보란 듯이 공중휴거로 불러 올리신다는 겁니다. 자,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렇게 무화과 나무가 뭐예요? Strong wind, 대풍, 대풍에 shaken 흔들리듯이 무화과 나무가 흔들리는 것처럼 떨어진다라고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건이 바로 사탄 마귀 붉은 용이 교회가 휴거되어 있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늘별 삼분의 일을 떨어치는 걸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필요한 것만 여러분이 잘 취하고 분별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의미 있죠? 예. 뿐만 아니라 여러분 계시록 팔 장 십이 절도 보면 하늘이 반시 동안 고요했을 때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기 직전에 그 다음에 일곱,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기 시작하면서 네 천사가 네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부는 걸 또 여기다 이분이 적용하네요. 보면서 뭐라고 했냐면 삼분의 일의 별들이 어떻게 됐어요? Turn dark. 별들이 삼분의 일이 어두워졌어요. 그죠? 낮도 삼분의 일이 어두워졌어요. 결국은 태양이 어두워졌다는 거 마찬가지잖아요. 여기.